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1절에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앉으심에 바닷가에 앉으셨다. 2절에 보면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님의 어떤 그 사역을 보면 굉장히 뭐랄까요, 친환경적인 어떤 그 생활 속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닷가에 나가셔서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배를 타시고 배 위에 앉으시고 사람들에게 해변에 이렇게 쫙 앉으시고, 자연 강대상, 해풍이 불면 배 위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때 마이크 시설이 없었으니까 예수님 말씀이 강바람을 타고 산 위로 쫙 퍼져가서 자연 강대상을 활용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경에 많은 분들이 보면 생활 속에서 신앙을 이렇게 고백하고 표현하죠. 다윗은 목자니까 하나님은 나의 목자, 또 군인으로서 이렇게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은 나의 산성, 나의 방패, 나의 요새. 베드로는 어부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너희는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이다, 썩어가는 세상 속에서 소금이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내가 직장에서 그 회사에서 일을 잘하는 거예요. 현실 속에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잘하는 거예요. 머리 깎고 산에 가서 종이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뭐 수녀가 되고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환경 속에서 주어진 그 자연 환경 생활 속에서 예수님께서 자연스럽게 이 자연 강대상을 활용해서 말씀하시는 모습이다. 우리도 항상 그 현실의 삶의 환경을 잘 그대로 감사하고, 내가 하는 장사하는, 내가 일하는 그것을 감사해야 돼요. 내 일터에 대한, 현장에 대한 그 감사가 늘 있어야 돼요. 그곳에서 내가 찬송하고 그곳에서 내가 잘하는 게, 그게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다. 6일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주일날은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만 6일 동안은 내가 현장에서, 일터에서, 생활 환경 속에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겁니다.
이 뒤에 이제 비유의 말씀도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그 당시에 농사 짓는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그런 씨 뿌리는 비유를 이렇게 일상적인 생활적인 그런 용어를 가지고 지금 설명하는 게 이제 비유의 말씀입니다. 3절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다. 4절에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길가에 떨어졌다. 길가에 이 사람 저 사람 밟고 다니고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5절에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6절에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 죽었다. 이 돌밭에 떨어져, 5절에 보면 돌밭에 떨어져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돌짝밭에 떨어져 가지고는 흙이 없으니까 뿌리를 내릴 수가 없다. 7절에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아서 가시떨기 위에 떨어져서 이게 안 된다. 이 다른 성경에 가보면 이제 해설이 또 다 나옵니다. 가시떨기는 너희 마음에 걱정이 염려가 많아서 마음에 걱정 염려가 등산을 이루니까 믿음이 안 자란다. 설명이 나옵니다. 8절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좋은 땅에 떨어졌다. 좋은 땅. 좋은 땅이 어떤 땅일까요? 좋은 땅이 좋은 땅. 좋으신 하나님. Very good. 어떤 분은 뭐 God, G-O-D에서 O를 하나 더 붙인 게 good이 됐다 이러더라고요. 좋은 땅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씨는 복음을 얘기하는 거지만은 땅은 어떤 사람의 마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음 상태를. 그 복음을 받았던 우리의 마음이 어떠냐. 아무리 씨가 좋아도 밭이 좋아야 결실을 하는 거예요. 밭을, 그래서 옥토 운동이라고 해요. 좋은 땅을 만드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 성품 개발 운동을 하고. 여러분, 시골에서 좋은 땅은 어떤 땅일까요? 햇볕이 잘 비추는 땅, 1년 내도록 응달이 져가지고는 농사가 안 돼요. 햇빛이 최고의 영양소예요. 햇빛이 비춰야 돼요. 그 다음에 배수통기, 물이 잘 흘러가야 돼요. 물이 고여 있으면 그게 곡식이 썩어요. 안 돼요, 농사가. 물이 잘 빠지고 흘러가야 돼요. 배수 통계가 돼요. 뿌리도 숨을 쉰다 이러거든요. 충분한 영양 공급을 해야 돼요. 땅도 지력이 빠지는 거예요. 농사를 계속 같은 땅에다 밭에다가 계속 농사를 지으면 지력이 다 빨려가지고 박토가 되는 거예요. 땅에 영양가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거름을 넣고 퇴비를 넣고 흙을 넣고 해서 산성화된 땅을 알칼리로 바꾸어야 돼요. 산성화되면 사람 몸도 산성화가 되면 암이 잘 걸리고 병이 잘 생기고 염증이 납니다. 우리 음료수도 알칼리성 이온 음료를 마시고 이러잖아요. 밭을 가만둔다고 좋은 밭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농부들은 땅을 가꾸는 거예요. 좋은 땅을 만드는 거예요. 박토를 옥토로 만드는 좋은 땅. 좋은 땅은 농사하기 좋은 땅, 영양가 있는 땅, 햇볕 잘 드는 땅, 곡식을 심어도 잘 자랄 만큼 땅에 지력이 있어요. 땅에 힘이 있는 땅. 그래서 비료를 주고 물을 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 마음도 똑같다는 거예요. 마음을 이렇게 좀 만져주고 마음의 마사지를 해주고 마음의 알통을 힘줄을 길러줘야지. 내 마음 나도 몰라 마음을 이렇게 방치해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병이 들고 마음이 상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너희 마음밭을 좋은 땅이 옥토가 되도록 만들어라. 9절에 봅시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갑자기 왜 이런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럴까요? 귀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말귀를 잘 알아듣는 사람이에요. 말이 통한다 할 때 한마디를 하면 열을 알아듣는 게, 말귀를 잘 알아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잖아요. 듣는 게 제사보다 낫다. 음악을 잘하는 사람은 청음 능력이 있어야 돼요. 소리를 잘 듣는 사람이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10절 말씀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럼 어찌하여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그러니까 11절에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었지만은 그들에게는 안 되었다. 그리고 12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유명한 이 빈익빈 부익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은 말귀를 알아듣는 것도 다행하지만은 그 사람은 점점 이렇게 일을 잘하고 소통이 되고 이렇게 하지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건 그것도 답답한 데다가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듣지를 못하니까 더 엉뚱해지는, 점점 더 소통이 안 되면 고통이 오는, 불통하면 불행해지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게 빈익빈 북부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도 여러분 은혜 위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갑절의 영감이 있는 거예요. 백배의 결실이 있는 거예요. 한번 시험이 들면 시험 든 것도 문제가 있지만 시험이 들면 마음도 우울하고 몸도 아프고 돈도 안 되고 이 자꾸 마이너로 흘러가 버려요. 시험 든 것만 해도 꼴꼴한데 시험 든 데다가 막 일도 안 되고 몸도 아프고 관계도 틀어지고 그래서 안 좋은 일도 이렇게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요. 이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야 되는데 같이 자빠지는 거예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선순환이 돼야 되는데 악순환이 되어진다. 귀가 열리고, 이게 말씀에 보면 16절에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눈이 열려서 보여야 됩니다. Insight, foresight, 통찰력이 안목이 열려서 이게 척 보고 알아야 된다. 귀가 있어서 귀가 잘 듣는 귀가 이게 복이 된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게 이게 비극이고 이게 저주고 이게 심판이고 이게 고통이 되는 거잖아요. 말귀를 알아들어야 뭐 대화가 되고 일이 되어지는 건데, 이것은 14절 말씀 보면 이사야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다. 이사야 6장 9절 말씀이 이제 성취가 되어졌는데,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하리라. 15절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이게 마음이 못됐게 흘러가는, 완악하다. 이게 순 고집이 세졌다, 딱딱하다, 굳었다, 강팍하다. 완악하다. 마음이 못돼 먹은 거예요. 아주 사람이 못됐다. 아주 사람이 악하다. 마음에 동맥경화가 와서 마음에 간경화가 오듯이 마음이 굳어져 버린 거예요. 부드러운 옥토, 좋은 땅이 돼야 되는데 마음이 딱딱하니 돌짝밭같이 가시밭같이 되어서 마음이 완악해져서 듣기는 듣는데도 이게 둔해서 둔감해서 눈이 감겨서 보질 못하고 귀가 어두워서 이게 귀가 둔해서 듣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니까 이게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고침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그런 말씀이잖아요. 우리의 마음도 그런 거예요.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하면서 너희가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의 상태가 되지 마라. 좋은 땅, 옥토가 되어야 된다. 좋은 땅은 뭐냐? 마음을 완악하게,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뭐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마음이 곱다, 마음이 부드럽다, 옥토다. 참 사람이 마음이 좋다, 성품이 좋다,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못됐다, 까칠하네, 아주 고집이 세고 남의 말을 듣지를 않고 안하무인, 기고만장, 원불교, 원망불편, 교만에 빠져버리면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지 말만 하는 거예요. 지 말만. 고집만 내세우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게 비극이 되고 심판이 되고 저주가 되고 고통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마음이 완악한 대로 감 냅두는 거예요. <laughs> 그럼 네 마음대로 해봐라. 감 냅두는 거예요. 그럼 풀에 자빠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항상 cultivate, 묵은 땅을 갈아엎는다, 경작한다. Cultivate, 땅을 갈아엎는 데서 나온 단어가 culture, 문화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러잖아요. 마음밭을 많이 갈아엎어야 돼요. 새벽에 나와서 울고 날마다 주님 앞에 나도 모르게 내가 우쭐해지고 나도 모르게 시건방을 떨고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이 교만해지기 쉽다는 거예요. 남들을 무시하기 쉽고 에이씨 뭐 저런 게 뭐 나도 모르게 그런 두 마리 개를 조심하라. 선입견, 편견, 개견자를 써서 나도 모르게 내가 남들을 무시하는, 오판하는, 교만하는 눈높이를 낮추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마음의 수위를 낮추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 내가 시건방을 떨고 어느 순간 내가 오만방자한 사람이 교만한 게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럼 제가 집회를 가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그냥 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면 말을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아. 말을 세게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드림센터가 뭐 얼마를 주고 지었고 얼마나 우리 교회가, 내가 숫자를 얘기하고 나발나발 하다 보면 이게 자랑질이 되는 거예요. 그게 금방인 거예요. 조그마한 교회 목사님 들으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아따 네가 뭐를 그래 뭐 자랑질을 하고 숫자를 거들먹거리면서 그게 교만한 거거든요. 그게 다른 목사님 들을 때 나따 놀고 자빠졌네.
그래 되는 거잖아요. 교만한 게 순간에 순간. 나도 모르게 그냥 숫자를, 규모를, 사이즈를 얘기를 하면서 시건방을 떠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굉장히 늘 우리 아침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을 cultivate 해야 돼요. 땅을 갈아엎고 그게 충분한 수분을 제공해야 돼요. 제가 어제 방송을 서울에서 하면서 제가 입술이 왜 자꾸 이렇게 마르냐 물으니까 목사님 물을 자꾸 많이 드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 분장하는 분들이 수분이 부족하니까 그렇더라고요. 물을 제가 잘 안 먹거든요. 물을 좀 많이 드세요 이러더라고요. 물은 이게 물이 아니고 약이라 그러잖아요. 수분이 부족한 땅에도 비가 촉촉이 이른 비로 늦은 비로 은혜의 단비가 내려와야 그 좋은 땅이 되지, 비가 안 오면 뭐 땅이 쩍쩍 갈라져서 농사가 안 되죠. 눈물을 흘려서 촉촉하니 만들어야 그 좋은 땅이 된다는 거죠. 마음밭을 옥토로 좋은 땅으로 만들어라. 예수님은 설교를 하셔도 환경적인, 친환경적인 생활 속에서 강바람을 이용해서 자연강대상을 통해서 예수님은 설교하시는데, 우리는 주어진 환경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내가 일자리가 있고 내가 이렇게 일복을 많이 받고 이렇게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그래 짜증을 내고 무엇이 그래 마음을 까칠하게 해서 마음에 도무지 수용성이 없는, 마음이 아주 삐딱선을 타고 네거티브하게 해서 배타적인, 아주 마음이 어이구 못됐다, 아이고 사람이 어째 저렇고, 그런 지경에 떨어지지 말아라. 누가 봐도 참 저분은 사람이 참 호인이다, 참 저분은 대장부다, 상남자다, 아이고 저분은 딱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다, 천사표다. 마음밭을 마음먹은 대로 되니까, 마음이 모든 게 시작되니까 옥토와 같이 좋은 땅을 만들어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받고 좋은 사람, 좋은 땅, 좋은 성도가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음밭을 잘 가꾸어서 옥토를 삼아서 주의 말씀을 듣고 청종해서 좋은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음의 허리라도 쓴뿌리가 나지 않도록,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도록, 마음의 완악함을 면하여 늘 부드럽고 좋은 땅이 되어서 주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렇게 주님 앞에 아름답게 살아드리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어진 일터에서, 사업장, 직장 환경에서 주님을 송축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병들어 고통당하며 일감이 없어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주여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형통의 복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종일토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